사도신경의 중요성. 신경이란 굳게 믿고 지키려는 생각 혹은 신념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신앙 고백인 사도신경은 두 가지 면에서 중요합니다. 첫째, 사도신경은 우리 믿음의 핵심 내용이라는 점입니다. 그리스도인인 우리는 모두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성경은 방대합니다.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엄청난 분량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할 때 우리가 믿는 것이 무엇인지 핵심을 정리하지 않으면 실은 아무것도 믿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가 됩니다. 사도신경에는 우리 믿음의 핵심이 들어 있습니다. 둘째, 사도신경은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고백이라는 점입니다. 우리가 앞장에서 배운 십계명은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십계명은 하나님의 명령이므로 우리에게 순종의 의무가 주어집니다. 반면에 사도신경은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고백이기에 고백에 대한 인간의 책임이 뒤따릅니다. 책임이란 자신의 고백에 대한 실천의 책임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청혼하여 결혼까지 했다면 자기 고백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만약 책임을 지지 않는다면 혼인을 빙자한 사기입니다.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한 우리의 고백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하므로 사도신경의 내용은 구구절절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